천구백오십 년 외국인으로서는 처음으로 건국훈장 독립장을 받은 호머 헐버트 박사의 추모식이 열렸습니다. 각계 인사들을 비롯해 구민들은 물론 헐버트 박사를 떠올리는 많은 분들이 함께했다고 합니다. 그 현장에 류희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대한민국 국권 회복을 위해 일제와 맞서다 추방당한 미국인 헐버트 박사의 서거 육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추모식이 지난 십이일 백 주년 선교기념관에서 열렸습니다. 사단법인 헐버트 박사 기념사업회 주관으로 열린 이날 추모식에는 서울지방보훈청장, 광복회장, 각계 인사, 시민 등이 참석해 경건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됐습니다. 사무총장의 사회로 국민의례와 내빈들의 추모사가 이어졌으며 특히 서울경찰악대 연주는 웅장함을 더했습니다. 헐버트 박사는 천팔백육십삼 년 미국 버몬트주에서 출생해 이후 스물세 살의 나이로 대한제국왕립 영어학교인 육영공원의 교사로 내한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의 교육 분야 총책임자 및 외교 자문관으로 고종 황제를 보좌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추모식을 함께한 이들은 한국의 문명 진화와 독립을 위해 일생을 바친 헐버트 박사의 거룩한 한국 사랑과 참된 가치관을 되새겼습니다. 한국 땅에 묻히고 싶다는 소망에 따라 현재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에 잠들어 있는 헐버트 박사. 당시 국제적 미아였던 한국을 위해 희생한 그의 정신을 기리고자 진행된 이번 추모식은 그 어느 때보다 잔잔하고 경건했습니다. 마포투데이 류미희입니다.